캠핑 가방 여행 등산 알리 행사가격 인기 판매 아이템 추천. 이 남녀 공용 등산 배낭은 진정한 아웃도어 애호가의 필수템입니다. 삼십오 리터의 넉넉한 수납 공간은 하이킹이나 캠핑 시 필요한 모든 장비를 쉽게 담을 수 있게 해줍니다. 나일론 재질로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이 백팩은 방수 기능까지 갖춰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내부 프레임 구조 덕분에 안정감 있는 착용감이 돋보이며 레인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날씨 변화에도 완벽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모든 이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남녀 공용 하이킹 배낭은 야외 활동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캠핑이나 여행 시 필요한 모든 짐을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이어폰 홀 기능으로 음악 감상도 가능해 트레킹 중에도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은 다양한 아웃도어 룩과 잘 어울려 기능성과 패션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. 소프트백 형태로 착용감도 우수하며 경량 소재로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. 새로운 모험을 떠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